8번 문제, 이 근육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자, 이 근육이죠. 어깨 세모근이네요. 어깨 세모근인데 앞쪽에 있습니다. 자, A. 앞집 남자 어깨 세모근, B. 앞어깨 세모근. 자, 정답은 앞집 남자 어깨 세모근 하신 거 아니죠? 정답은 B. 앞어깨 세모근입니다. 어깨 세모근 다시 한번 복습. 자, 여기 있는 큰 이 어깨에 있는 세모 모양의 근육이 어깨 세모근인데 그 중에서 앞쪽에 있다 해서 앞어깨 세모근, 중앙에 있는 애는 중간 어깨 세모근, 뒤쪽에 있는 애는 뒤어깨 세모근입니다. 앞어깨 세모근은 어디에 부착하죠? 빗장뼈, 쇄골에 붙습니다. 자, 빗장뼈를 한번 만져보시기 바랍니다. 앞에 있는 이 쇄골 아시죠? 쇄골의 안쪽이 아니라 바깥쪽에 붙습니다. 쇄골의 바깥쪽에서부터 아래로 길게 내려와서 여기 위팔에 붙는다. 위팔에 붙는 이 지점이 뭐라고요? 어깨 세모근이 부착하는 부위는 어깨 세모근 거친면. 9번 문제. 이 동작은 무엇일까요? 위팔을 뒤에서부터 앞쪽을 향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뒤에서 앞쪽을 향해 움직이는 것은 A. 어깨관절 굽힘, B. 어깨관절 폄 중에서 뭐다? 어깨관절 굽힘이 맞습니다. 굽힘이라는 것은 움직임을 표현하는 우리의 약속입니다. 처음 보시는 분이라면 저하고 지금부터 약속하시면 됩니다. 자, 굽히는 게 팔을 앞으로 굽히는 거, 옆으로 굽히는 거, 뒤로 굽히는 거 라고 할 수도 있지 않아요? 자, 그런데 해부학적인 움직임, 체형 분석 용어에서는요, 팔을 앞쪽으로 움직이는 것을 굽힘이라고 얘기합니다. 어깨관절 굽힘이다. 목을 앞쪽으로 움직이는 것을 목뼈의 굽힘이다. 몸통을 앞쪽으로 움직이는 것을 몸통의 굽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뒤로 하는 것은 뭐라고요? 폄입니다. 어깨관절 폄, 목뼈 폄, 몸통 폄입니다. 자, 두 가지 배웠습니다. 어깨관절을 앞으로 하는 것은 굽힘, 뒤로 하는 것은 폄. 10번 문제. 어깨관절 굽힘하면, 자, 이 사람처럼 어깨관절을 앞쪽으로 움직였죠? 굽힘입니다. 뒤로 움직이지 않았어요. 뒤에서부터 앞쪽을 향해 움직였기 때문에 어깨관절 굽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깨관절 굽힘을 하면 앞어깨 세모근의 길이는 어떻게 될까요? A. 변하지 않는다. B. 중립보다 짧아진다. C. 중립보다 늘어난다. 정답은, 자, 또 그림으로 한번 이해해 봅시다. 자, 팔이 움직이지 않고 이렇게 수직으로 중립 상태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 그때 앞어깨 세모근은 자, 여기를 부착하는 지점으로 봅시다. 자, 여기에서부터 자, 여기가 빗장뼈, 쇄골의 부착하는 지점으로 보고요. 자, 그리고 움직이지 않았다면 여기 위팔뼈의 어깨 세모근 거친면이 요 정도 있겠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요렇게 됩니다. 자, 여기. 자, 이것을 1번입니다. 2번. 지금 이 사람처럼 팔을 움직였습니다. 팔을 앞쪽으로 움직여서 어깨관절 굽힘 했습니다. 이렇게 어깨관절 굽힘하니까 어깨 세모근 거친 면이 자, 이 지점 여기로 이동을 했습니다. 자, 이때 빗장뼈는 지금 움직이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여기 가만히 있는 겁니다. 빗장뼈 부착 부위에서부터 이동된 팔을 앞쪽으로 어깨관절 굽힘했을 때 이동되어진 어깨 세모근의 거친 면까지 이렇게 한번 그려보죠. 자, 이게 2번입니다. 2번. 자, 선생님 보시기에는 1번과 2번 중에서 어디가 더 짧아 보이십니까? 중립 상태에 있을 때인 1번보다 어깨관절 굽힘된 상태에 있는 2번의 앞어깨 세모근의 길이가 그려보니까 더 짧아진 게 확실히 보이시죠? 맞습니다. 어깨관절 굽힘일 때는요, 앞쪽에 있는 어깨 세모근의 길이는 더 짧아진 상태입니다. 정답은 B, 중립보다 짧아진다. 11번 문제. 이 사람의 어깨관절 체형은 무엇일까요? 어깨관절이 중립 체형인지 굽힘 체형인지 폄 체형인지 질문하고 있습니다. 팔을 먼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팔이 수직으로 중립이 아니라 앞쪽을 향해 이동된 거 보이시죠? 팔이 앞쪽을 향해 이동되면 어깨관절 굽힘 맞습니까? 맞습니다. 하지만 보다 정확하게 보시려면 반드시 어깨뼈를 같이 보셔야 됩니다. 어깨뼈를 먼저 체형 분석 드로잉하고 위팔뼈를 체형 분석 드로잉 했을 때 앞쪽에 생성되는 이 각도를 보고 중립보다 더 작을 때 어깨관절 굽힘 체형이라고 보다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으셔야 됩니다. 정확한 체형 분석 드로잉과 각도에 대한 계산법은 설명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지금 체형 우등생 퀴즈에서는 이런 체형을 어깨관절 굽힘 체형이라고 이야기한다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사람은 어깨관절 굽힘 체형입니다. 12번 문제. 이런 어깨관절 체형인 사람의 앞어깨 세모근의 길이는, 자, 이런 어깨관절 뭡니까? 어깨관절 굽힘 체형으로 배웠었죠. 이 사람은 어깨관절 굽힘 체형인 사람입니다. 어깨관절 굽힘 체형인 사람이 앞어깨 세모근의 길이가 중립 길이일까요? 중립보다 짧을까요? 혹은 중립보다 길까요?
자, 한번 고민해 봅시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깨 관절 굽힘되면 앞어깨 세모근은 중립일 때보다 더 짧아진다 배웠었죠? 팔이 앞쪽으로 이동된 어깨 관절 굽힘 움직임을 하면 앞쪽에 있는 어깨 세모근, 앞어깨 세모근은 중립 상태일 때보다 길이가 더 짧아진 상태가 됩니다. 지금 이 체형은 어깨관절 굽힘 체형입니다. 그러므로 이 사람의 앞어깨 세모근의 길이는 중립보다 더 짧다가 맞겠죠? 한 번 더 정리하겠습니다. 어깨관절 굽힘 체형은 앞어깨 세모근의 길이가 중립보다 짧다입니다. 13번 문제. 자, 위 사람이 이런 자세를 오래 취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위 사람 뭐죠? 어깨관절 굽힘 체형인 사람 또 나왔죠? 어깨관절 굽힘 체형인 사람이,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링을 앞쪽으로 이렇게 잡고 있네요. 앞쪽으로 잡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A. 어깨관절의 유연성이 증가한다. B. 견갑대 안정성이 증가한다. C. 어깨관절 불균형이 더욱 심해진다. 정답은 C죠. 어깨관절 불균형이 더 심해진다. 자, 어깨관절 굽힘 체형인 사람입니다. 지금 이 자세는 무엇입니까? 몸통보다 팔이 앞쪽을 향해서 굽힘하고 있는 거 맞습니까? 팔이 앞쪽을 향해 굽힘되어 있는 상태에서 뭔가를 잡고 장시간 자세를 유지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원래 어깨관절 굽힘 체형인 사람은 앞어깨 세모근의 길이가 짧죠. 지금 이 운동 자세는 서 있는 상태에서 어깨관절 굽힘보다 훨씬 더 많이 어깨관절 굽힘하고 있는 거 맞습니까? 예를 들어서 서 있을 때는 여기 앞쪽에 있는 이 각도가 뭐 140도라고 친다면 팔을 앞쪽으로 이렇게 뻗으면 팔이 이렇게 오는 거죠. 그러면 이 각도가 90도보다 더 작아지겠죠? 어깨관절의 굉장한 굽힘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깨관절을 이렇게 굽힘하면 앞쪽에 있는 어깨 세모근 여기 있네요. 여기 붙어 있습니다. 이 앞어깨 세모근의 길이가 짧아질까요? 더 늘어날까요? 앞어깨 세모근은 어깨관절 굽힘할 때 길이가 짧아진다. 이 자세를 오래 취하고 있으면 앞어깨 세모근의 길이가 짧아지겠죠? 어깨관절 굽힘 체형인 사람이 이런 자세를 오래 하고 있으면 어깨관절 굽힘 불균형이 더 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운동 자세는 나쁜 것인가? 아니죠. 필요할 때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반대로 어깨관절 폄 체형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어깨관절이 굽힘이 아니라 폄되어 있는 사람은 뒤로 펴기 운동을 하는 게 좋겠습니까? 앞쪽으로 굽히기 운동하는 게 좋겠습니까?
앞쪽으로 굽히기 운동이 뒤로 펴고 있는 사람에게는 더 도움이 되는 자세가 될 수 있겠죠. 운동 자체에는 잘못이 없습니다. 그 사람의 체형을 분석하지 않았을 때 체형에 맞지 않는 운동을 잘못하게 되면 불균형이 더 심해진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반드시 체형 분석하고 자신의 체형에 맞는 운동을 하셔야 되겠죠.